토리야, 너 모자 진짜 멋있다. 어? 어? 토리야, 너 괜찮아? 도와주세요. 토리의 모자가 나무 위에 걸렸어요. 과연 우리 친구의 토리 모자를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? 도토리 모자를 찾으러 함께 떠나봅시다. 어려움에 처한 토리, 친구들이 도와주지만 아무리 해도 모자를 뗄 수가 없네요. 바로바로 그 순간 도리가 등장합니다. 도리는 가장 먼저 토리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진심으로 도와줍니다. 애니메이션 감독 출신인 작가가 상상력을 발휘해 도토리에게 모자를 되찾아준다는 기발하고 멋진 생각이 담겨진 이 책. 작은 존재인 도토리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을 통해서 지혜와 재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로리 볼로냐 워크샵 일기 작품으로 전 세계 독자들을 위한 영문 페이지도 수록해 모든 이들의 마음을 가깝게 이어줍니다. 이제 우리 친구들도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본다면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도와줄 수 있겠죠? 그럼 이제 도토리 모자를 찾으러 떠나볼까요?